기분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작년 노인의 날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제이 회 행사로 만- 다시 만나 뵙게 되니까 너무 뜻깊고 정말 반갑습니다.
어머님들께서 이렇게 아버님들이 열심히 일을 하셔서 저희 세대가 잘 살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저희 딸 세대가 또 잘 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 하루 보내시고 이 도산공원에서 매일 나오셔가지고 걷고 건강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우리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아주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와 자기 관리를 잘해야 되겠다고 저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어주시고 계십니다. 어깨를 넓게, 그렇죠. 어깨가 넓고
한 번 더.
이순재.
오케이.
나비, 그 다음에 어. 북주, 북주. 오.
어, 어르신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오셔서 이 즐거운 자리에 함께 하셔서 너무 보기 좋았고요. 계속 해마다 이렇게 연례 행사로 이 노인의 날 기념식을 하고 또 이런 행사를 하는데 어르신들이 항상 건강을 지키시고 건강하셔서 매년 참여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제가 압구정 노인복지관을 몇 년 전부터 이래 다니고 있는데 상당히 흥미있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많이 제공해 주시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래 도산공원에서 걷기 대회를 하고 또 노인들을 위해서 좋은 그 프로그램도 만들어 주시고 해서 즐겁고 재미있는 그 걷기 대회가 되었어요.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기억돌봄 걷기대회 운동회를 했거든요. 근데 오늘 너무 재밌고요. 날씨도 좋고 우리 관장님과 직원들이 좋은 선물도 주셔서 아주 행복한 오늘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렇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프로그램이 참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마다 이런 곳이 많아서 저희 부모님도 지방에 살 계시는데 그 부모님들도 이런 프로그램에 많이 참석하셔서 하루하루 즐겁게 생활하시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프로그램 통해서 이렇게 어르신들이랑 같이 뜻깊고 좋은 시간 같이 보냈고요. 이렇게 날도 좋은데 어르신들이랑 이렇게 나와가지고 같이 체험하면서 이렇게 저도 좋은 시간 보냈고, 그래서 집에 계신 할머니도 생각나고 이런 좋은 시간 보내게 해주신 압구정 노인복지관에도 정말 감사한 말씀 전하고요. 네, 다음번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열심히 하겠습니다.